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4번째 시로 다윗의 노래입니다. 그 주제가 연합인 것을 보면 그 배경을 대충 짐작해 볼 수 있고요. 먼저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 남유다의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7년을 통치합니다. 그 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자기 신하들에게 살해를 당하고요. 그때 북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에게 나와 자기들의 왕으로 추대를 합니다. 여러분, 이때 다윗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두 나라가 한 왕을 모실 때 말이지, 바로 연합 아니겠습니까? 이때 본시를 노래로 지어 불렀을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물론 그 후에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보이지 않는 갈등들이 계속 있었고요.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 사울의 친족이었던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한 사건인 것이고요. 겉으로는 한 나라였지만 속에서는 그러지 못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죽자 어떻게 됩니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다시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남유다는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 나머지 10지파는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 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란 민족의 출발부터가 야곱의 12아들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물론 그 위로 올라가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하지 말이지. 야곱의 12아들 어떻게들 태어납니까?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과 레아의 아들 낳기 경쟁으로 태어나지 않습니까? 거기에 살짝 반칙도 쓰고 말이지. 라헬이 아들을 낳지 못하자 자기의 시녀 빌하를 야곱에게 주므로 말이지. 레아라고 지겠습니까?
여섯 아들을 낳고 한 명의 딸을 낳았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의 여종 실바를 남편에게 주어 또 두 아들을 더 얻습니다. 이 두 자매는 결혼식 날부터 뭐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야곱이 사랑하고 외삼촌 라반에게 7년을 봉사한 사람은 라헬인데 신혼 첫날 밤 라반이 레아를 그에게 주었으니까요. 물론 7년을 더 봉사하고 라헬까지 아내로 얻고요. 요즘 유행하는 아침 드라마 같지 않나요? 4명의 아내에게서 태어난 12형제, 한마디로 완전 콩가루 집안이었던 것이지. 라헬과 레아는 죽을 때까지 서로 시기하고 싸우고 경쟁했던 것이고요. 그 자식들이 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랐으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린 것, 어쩌면 이상한 것이 전혀 없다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어머니 레아의 복수를 자식들이 한 것이니까요. 그런 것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분쟁과 분열, 당을 지어 싸우는 모습, 그렇게 낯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교회도 보면 네 파로 나뉘어 싸웠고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고 그리스도파로 말이지. 우리는 이것을 통해 연합 곧 하나됨이 교회에 얼마나 중요한 이슈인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들도 이것에 대해 다들 실감을 할 것이고요. 저도 24년을 목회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이 연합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시를 같이 살펴보면서 연합의 중요성과 그로부터 주어지는 복이 무엇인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기서 선하다는 말은 히브리어 토브인데 이 단어는 창세기 1장에 여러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몇 군데만 볼까요? 창세기 1장 4절, 10절, 12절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10절입니다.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2절을 볼까요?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세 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입니다. 여기서 좋았더라, 바로 오늘 본문에 선으로 번역된 토브이지. 아름다운 고도 의미적으로 보면 같지 않습니까? 좋았더라, 토브 말이지. 무엇이 그렇게 하나님의 토브라는 말입니까? 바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입니다. 형제의 하나됨, 교회의 하나됨, 가정의 하나됨이 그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슨 대단한 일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고 내가 1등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는 대단한 일보다 1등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연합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서로 다른 둘이 하나 곧 연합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학창시절에 산수나 수학을 공부할 때 집합이란 것을 배웠습니다. 기억들 하십니까? 그 집합 중에 교집합이라는 것이 있지요. 두 개의 원 또는 세 개의 원을 그래서 설명을 했었는데, 세 원이 하나로 묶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각의 원의 일정 부분이 다른 원과 겹쳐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일정 부분 손해를 봐야 교집합 곧 셋이 하나로 묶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남자와 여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전혀 다른 두 인격이 그것도 20년, 30년을 따로 살다가 결혼을 통해 하나의 가정을 이룹니다. 어떻게 해야 둘이 하나가 되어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돕는 배필이 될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를 돕는 배필로 만든 것이고요. 그렇다면 남자는 도움만 받고 있으면 될까요? 여자에게 희생과 복종을 강요하면서 말이지. 에베소서 5장 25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한 군데 더 봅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바로 자기를 희생하고 포기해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둘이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 속에 오셔서 임마누엘, 즉 동거하십니까? 바로 자기를 십자가에 내어줌으로 아닙니까? 죽으신 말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연합의 비밀을 로마서에서 접붙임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접붙임이 되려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원가지가 잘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지. 그리고는요, 접붙임 받으려고 하는 나무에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단단히 동여 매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저도 시골에 살면서 접붙임을 여러 번 했었는데 번번이 실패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하면 한 번에 되는데 말이지. 원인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접붙인 부분을 비닐이나 고무줄로 단단히 동여매야 하는데 엉성하게 매서 그런 겁니다. 바람이 들어가서 말이지. 여러분, 자기 부인 곧 내려놓음이 없이는 절대 연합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람이 들어가서도 안 되고요. 바람 들어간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사람 관계로 친다면 거짓이나 허풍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바라보는 곳, 즉 표대도 다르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엔 동상이몽 다른 데로 가니 말이지. 그렇다면 어떻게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단단하게 연합, 동여 매어질 수 있겠습니까? 에베소서 4장 2절에서 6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바로 성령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과 교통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이지. 저는 우리 참교회가 한 말씀을 듣고 한 푯대를 바라보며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심으로 온전히 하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절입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어떤 모습입니까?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지는 것 말이지.
아마 당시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조금 붓는 것이 아닌 온몸을 적시게 흠뻑 부었던 것 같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 아니겠어요? 한마디로 하면 충만인 것이지. 머리에 부은 기름이 발끝까지 적시는 것, 중간에 막힘이나 단절이 없이 온전히 하나로 흘러내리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헐몬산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가장 높은 산 말이지요. 해발이 2814m입니다. 백두산의 높이가 2744m이니 백두산보다 70m가 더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정상에는 만년설이 있고요. 이스라엘 땅 대부분이 사막성 기후라 얼마나 덥습니까? 그런데 그 더운 공기가 헐몬산의 차가운 공기와 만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바로 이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헐몬산에서는 항상 차가운 물이 흘러내리고요. 헐몬산 자락이 단 지파가 살던 곳 아닙니까? 성지순례를 갔을 때 그곳을 방문했었는데 마치 지리산 자락에 온 것 같았습니다. 계곡물이 얼마나 많고 차가운지 말이지. 헐몬산 중턱은 바위산인데 바위 속에서 물이 강처럼 솟아올랐습니다. 그 물이 갈릴리 호수로 흘러들어가 요단강으로 흘러 사해까지 이르게 되고요. 요단강이란 말은 단에서 흐른다. 요단, 단에서 흐른다는 뜻입니다. 결국 헐몬의 이슬 곧 물이 이스라엘의 이 산들을 살린다는 말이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아론의 머리에 부어진 기름, 헐몬산의 정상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어요? 아론의 머리에 부어진 기름이 어깨와 허리 그리고 다리와 발을 적시듯 헐몬산에서 만들어진 이슬이 온 이스라엘의 산들에 내리듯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도 그 기름과 이슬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바로 서로 연합, 즉 하나로 연결되어 있을 때 말이지. 연합되어 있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말라 죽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말씀 전하는 목사와 막힘이 없이 하나 되어 있어야 하고 형제 자매들과도 화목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럴 때 은혜와 평강의 하나님 나라 곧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종과도 연합되고 더 나아가 성도들과도 화목을 이룸으로 온 교회가 하나 되어 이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인 교회의 머리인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와 연합되게 하시고, 우리 형제 자매들과 온전히 화목함으로 하나 되어져 하나님이 주신 이 영생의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